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오스코텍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는 공삼구이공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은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아, 일단 오스, 오스코텍 오늘 거의 뭐 이십이 퍼센트 음, 넘게 빠졌는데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스코텍 류마티스 관절염 임상 이상 일 차 평가지표 미충족. 어, 일단 오스코텍은 칠 일 세비도프레닙의 류마티스 관절염 임상 이상 시험에서 일 차 평가, 평가 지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분석 결과를 밝혔다. 이번 실험은 항악성 종양제와 항종양 괴사인자, 어, 제제 비반응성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 말씀드렸죠. 백육십삼 명 대상에서, 어, 칠 개국의 사십이 개 병원에서 환자 모집해서, 어, 사월 첫 투약을 시작했는데, 회사에 따르면 모집자 환자의 다수가 중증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였는데, 이에 전체 환자에서 기대만큼 효능을 얻지 못했다라는 것이고요. 중증 환자 이제 고용량 투여군에서는 일부 효능을 보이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됐다라고 하는데, 어, 임상 일상 결과와 마찬가지로 모든 용량에서 심각한 독성은 관찰되지 않았다라고 나옵니다. 음, 이렇게 나오고, 이게 좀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지금 좀 올라갔다가 다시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내일 같은 경우에는 또 조정이 올 수 있을 확률이 충분히 있어요. 근데 이게 단발적 하, 하락이다 라고 보여지면은, 어, 다시 상승할 여지는 충분히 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는 그냥 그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반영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평가를 미달성한 거잖아요. 미달성 하, 하긴 했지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는 그대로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연구 성과를. 근데 세비도프레닙 관련해서 연구 성과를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걸로 좀 대처해서 발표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좀 그 좀 손해를 많이 보신 분들이, 어, 많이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어, 일단은 이 기사를 보면 이번 시험을 통해 확인한 중증 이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의 치료 가능성과 함께 탁월한 안정성을 바탕으로 용량 증대에 따른 효능 개선을 전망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와 더불어 에스와이케이 의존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루푸스, 건선 및 다발성 혈관염, 혈관염 등에 대한 추가 연구도 진행 중이며 일 분기에 완료되는 최종 임상 보고서를 토대로 용량 증가를 통한 적응증 확, 확장을 포함하여 추가적인 임상시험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다. 한편 세비도프레닙의 면역 혈소판 감소증에 대한 임상 이상 시험은 순항 중이고요. 올해 말 topline 데이터를 통해 유효성과 안정성을, 어, 발표, 밝힐 예정이다. 충분히 제가 딱 세 가지 보시라고 했죠. 세 가지 요거예요.
세 가지 보시라고 했죠. 지금은 이제 마음을 어떻게 다지셔야 되냐면, 이게 떨어졌다고 해서 손절 쳐야 되냐 요게 아니고, 저 같으면은 지금 이렇게 떨어졌을 때 전 저 같으면은 추가 매수해서 그 물타기를 해가 저 같으면 평단가를 낮출 거예요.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왜냐면 세 가지를 일단 따져봐야 되는데 이 세 가지 모두 충족하고 있는 게 오스코텍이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기술 수출한 사례가 있는지 사례 있죠. 유한양행 기술 수출했죠. 그리고 다른 회사의 기술 이전은 유한양행이 기술 이전했잖아. 기술 수출도 하고. 그러니까 요 일 번은 이 오스코텍이 정확히 말하면 오스코텍이 유한양행 기술 이전을 했어요. 근데 유한양행이 결국엔 기술 수출했죠. 기술 수출하고 얀센의 기술 수출. 그럼 얀센이 지금 오스코텍의 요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스코텍이 유한양행의 레아, 레이, 레이저티닙이죠. 레이저티닙 요게 이제 얀센에서 그 얀센에서 지금 이거 보시면 어 오스코텍 흑자 기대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유한양행에서 비소세포폐암 신약 허가를 눈앞에 뒀다. 그러면은 여기 부분 보면은 어, 레이저티닙 조건부 승인을 받을 오스코텍이 매출에 따른 수수료를 해마다 팔십억, 구십억 원을 주게 될 것으로 증, 증권업계는 바라본다. 요런 이슈도 있습니다. 근데 단지 그냥 류마티스 관절염 그 지표가, 지표가 충족하지 못해서 떨어진 거는 금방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은 오스코텍이 이거 말고 없어. 아무것도 없는 회사. 그러면은 저는 손절을 했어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도 눈물 머금고 손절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그 이런 레이저티닙 이, 이전에 기술 이전했던 레이저티닙이 있죠. 그리고 레이저티닙도 있고 오스코텍이 여러 가지, 어, 혈소판 관련해서 여러 가지도 예, 연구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지표가 떨어진 거지 이게 이제 실험 실패한 게 아니잖아요. 개발 중단한 게 아니잖아요. 지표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보완을 할 수 있는 충분히 여지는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지금 여기 주주분들은 충분하게 어느 정도는 비중 축소나 아니면은 그냥 나는 요거 그냥 아 좀 들어가고 싶지 않아 그럼 비중 축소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충분한 어느 정도 물타기가 들어가서 평단가가 이게 칠만 원에 물렸다 그럼 사만 구천 원이면은 어느 정도 비중 축소해서 오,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만들어 놓으면 요게 비중 축소를 해가지고, 어, 물타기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낮춰 놓으면 요게 한 요 정도 올 때쯤이면 사만 구천 원인데 한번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오르면 충분히 원금 회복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대응 방법이 필요한 거지, 이거를 그냥 손절하고 이거 안 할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되고, 손절하고 나가시면 되고, 아 나는 요거 올라올 때까지 어떡하지? 요거 기다려 볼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충분한 물타기를 어느 정도 좀 들어가셔서 평단가를 낮춘 후에 얘가 어느 정도 다른 이슈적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게 올라가게 되면 그때 수익 실현하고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런 대응 방법이 지금은 필요한 거예요. 이거를 손절해야겠다가 아니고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슈하고 이런 충분히 성장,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어, 기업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다시 원가치를 좀 회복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내일 같은 경우에는 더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쨌든 오스코텍 관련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방송을 좀 해드릴 건데, 궁금하신 분들 궁금한 거 많을 거예요. 걱정도 많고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통해서 다음날 어떻게, 어, 대응을 해야 되고 대처를 해야 되는지 방송으로 답변을 직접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오스코텍 좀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텐데, 어, 일단은 걱정하지 마시고 대응 방법을 같이 한번 모색해 나가 보자고요. 어쨌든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이 밑에, 어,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클릭을 하세요. 클릭하시면은 여기 라이브, 라이브에 보시면은, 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누르시면은 밑으로 이제 상단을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일월 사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일월 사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 댓글 리딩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소장님이 이렇게 자기 소개를 해, 해주시고요. 그리고 추-, 소장님이 매일 이제 세 종목 정도씩 항상 추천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 당일 아홉 시부터 장 시작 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어, 요런 이제 다우, 다우지수나 이제 나스닥 미국 지, 어, 이제 주가, 어, 지수 이렇게 설명을 항상 해드리고요. 그래서 실시간 이렇게 댓글로 항상 이렇게, 어, 쪽지를, 어, 채팅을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음, 오늘 주식시장은 오전 아홉 시가 아닌 열 시부터 진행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 여기 열 시부터 디지털 옵틱, 옵틱 현대가 천백 원 기준 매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열 시 일 분 우리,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열 시 이 분 상신 이디피 이런 식으로 추천이 나갑니다. 그래서, 음, 금일 추천주 세 종목 추천하여 세 종목 보유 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실시간으로 나와요. 실시간으로 나오고 이런 것도 잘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무료 추천 종목 초단타로 진행되는 것이고, 이걸 매일 하는 이유는 김용재소장 어떠한 종목으로 매일 초단타를 하는지 보고 연구해보라는 의미가 큰 것이지, 이걸 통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무리하게 따라가서 돈을 벌으라고 하는 목적이 아니다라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차트, 어, 어디 자리가 좋은지, 어, 그래서 왜 추천이 나갔는지 이런 내용들이 한꺼번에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어, 실시간 이제 채팅으로 추천 매수가 천백 원 제시해 드렸고, 어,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손절이나 뭐 아니면 익절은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어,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옵틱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어, 수익 축하드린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어, 상신 이디비 아까 열 시 일 분에 추천 나갔죠. 그래서 추천 매수가 만 오천백 원 제시해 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사 점 이팔 퍼센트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시면 항상 코스피하고 코스닥 지수 항상 나타내는, 어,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 상승, 코스닥 하락 뭐 이런 것도 항상 체크해 주니까, 어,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저희 요번에 일월 달부터 이제 새로 이십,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도 어떤 부분이 좀 많이 오를지, 어, 공부하시라고 요런 식으로도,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거나 뭐 아니면은 단기간에 좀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아니면은 이제 좀 많이 물려가지고 어, 그 종목이 많이 이제 계좌도 파란불이다 이러신 분들 좀 빨리 복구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단기간에 수익 좀 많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쪽으로 연락을 하셔가지고 뭐 그 문의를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